자, 여러분들 HMM 볼 건데요. 이 HMM이 고가 찍고 나서부터 갑자기 급락을 하고 있죠. 지속된 하락세 이십일선까지 이탈하면서 추세적인 압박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상단에서 구름대 저항이 지속적으로 누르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반등을 좀 시도했지만 육십일선 이탈 흐름들 그리고 압박 물량에 따른 오늘도 추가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세에 대한 전환이 시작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주가 조정세가 지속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HMM이 주력 업무 자체가 해상 운임이죠. 컨테이너선 운임인데 그 운임 비용 자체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HMM 주가가 크게 빠진 겁니다. 여러분들 고가 대비 지금 주가 보시면은 이 조정폭이 절대 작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실제로 실적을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이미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하락폭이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폭 자체는 더욱더 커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지금 위치에서부터 반등을 기대할 수는 없는 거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조금 올라왔을 때 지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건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프로그램이 지금 좀 매수를 했죠. 근데 프로그램 매수 외에도 중요한 게 뭐냐면 전체 수급 봤을 때 외국인들이 주도적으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단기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미 단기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사업에 대한 전망 자체가 바뀔 수 있는 이벤트가 존재한다는 거죠. 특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그 전쟁 이슈도 쉽게 꺼지지 않고 있고요. 중동 쪽 분쟁도 마찬가지고 여러 기대할 모멘텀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더구나 실적 악화 부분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구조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나올 것이다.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해상운임 관련해가지고도 좀 큰 변화를 만들어줄 게 몇 가지 존재해요. 이거 좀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리서치 자료로 만들어놨고 HMM이 그동안 매각이라는 이슈도 존재했죠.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또 한번 강하게 부각이 될 소식이 있다면 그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흐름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매각 관련해가지고 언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그 기대감이 빠진 것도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들이 몇 가지 있다 보니까 그 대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를 좀 전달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아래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HMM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HMM에 대한 정보 내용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가장 중요한 모멘텀은 역시 매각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릴 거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남들보다 이걸 먼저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더 유리한 입장을 차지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결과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새로운 인수 주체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매각에 대한 구조 자체를 바꿔버리는, 재편을 시켜버리는 그런 논의 등 주가에 처져 있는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켜줄 수 있는 강한 내용들이 존재하는 만큼 미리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문제는 이게 좀 시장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전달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요청 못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에이치엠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위치, 지금 주가 방향성 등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지 여러분들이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증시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이 증시에 대한 변동성을 보면은 이제 코스피가 보시면은 고가 찍고 나서부터 강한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하는 모습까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셨습니다. 제가 이때 근데 절대 불안해하지 말고, 그러니까 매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럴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역시나 반등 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try 하려고 하죠. 자, 여러분들 이게 상단 박스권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커진 장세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마음이 크게 흔들리시면 안 돼요. 특히 이 고점은 결국에는 try를 하면서 돌파하고 나갈 거거든요. 문제는 그 전에는 종목에 대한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선별적인 장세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선별적이라면 가는 놈만 간다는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마찬가지고요. 그렇다 보니 종목을 어떤 걸 골랐냐에 따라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최근 불장이라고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간 게 느껴지시죠. 그게 다 이 선별적 장세라서 그런 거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내가 수익을 보냐 안 보냐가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만큼 종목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최근 오신 분들 아무래도 이 종목 선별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여섯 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여섯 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 매도가 이만 오백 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십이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만 삼천팔백십 원, 근데 저가가 만 이천오백사십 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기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랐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